대사 맞추지 말고 틀려도 좋으니까 어느 부분에서 이렇게 탁 들고 할 건지 그걸 서로 알아야 되거든. 서무영과 윤반야는 달라요.
다르지 않아요.
거기서 다르지 않아요. 그 얘기 될 거야. 서무영과 윤반야는 달라요.
다르지 않아요. 다르지 않아요. <laughs> 책임질 수 있을 만큼만 주시기로 했어요. 그래가지고 싫어도 됐잖아.
처음에 아니었어요. 비호가 필요 없어요.
오빠, 나
그러니까 따로 따고 어쨌든 저기서 오는 거랑 안 오는 거랑 비호가 하나 가고 세게 걸리니까 가고.
서무영과 윤반야는 달라요.
다르지 않아요. 나도 똑같이 무서워요.
얼른 가서 쉬어. 얼른 가서 쉬어. 나갔는데 한방력
지성은 어떨 것 같으세요?
저는 벌써 눈물이 날 것 같아요. 내 눈물이 저 남자를 무너지게 했으면 좋겠는데 씨알도 안 먹힐 것 같아요.
출장 제출했어요.
제출하고 왔어요. 예! 혼자야? 계속 혼자였어?
잠깐만요. 잠깐만. 왠지 스키가 타서.
지성이 슬프면 카메라도 슬프다.
어.
자연스럽게 부탁할게.
아이, 멋없게 콧물이.
CG로 한쪽만 나왔으면 두 쪽 다 해줄 거야.
사실 감정씬이 있으면 며칠 전부터 걱정도 되고 <laughs> 오늘 분위기가 이렇게 도와주셔서 잘 끝냈습니다.
안정을 취하게.
훔쳤어도 그건 내 작품이야. 내 이름 달고 세상에 나온 내 소설이라고!
방금 본인 입으로 말했어요.
어머, 이러니까.
찍고 있어요. 지성은 지금 분노의 화신이기 때문에.
야, 날아갈 거야, 너한테. 야! 지우라고!
이게 훨씬 나아요.
안 찍었어요? 야. 뭐 하는 거야?
언니 레슬링 선수 같아.
나 헤비메탈이야. <laughs> 메달 주세요. 남의 인생을 망칠 자격이 너한테 있다고 생각해? <laughs> 맞아, 절로.
한마디만 할까? 내 탓하지마 한마디만.
너 여기 탓하지 마. 기회가 내 탓하지 마.
핥아 핥아.
더 가네? 사랑했다.
나의 죽음을 알리고.
잘 살아라.
나가고 나.
더러워서 씨. 저렇게 가는 빠!
안나한테 줘야지.
잘 되는지 지켜보겠어.
한 사람도 한 번만 걸려. 아, 이걸 안 걸려 지금. 마이크.
안기만 할까? 난 키스할 것 같은데?
엄마. 나 아빠한테 전화해.
근데 키스까지는 아니고.